이게 뭐야? 돌잔치요? 그럼 이제 시즌투가 됐고, 와, 너무 오래 걸렸어, 근데 지금.
저희가 재정비 하시면서 커뮤니티에
예. 시즌투에서 게스트들이 뭘 했으면 좋겠냐?
네.
술 먹방 라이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, 형돈이하고 준하하고 하하고 나하고 술방을 빨리 잡자. 술 먹방 내 거에서 일 차를 하고 이 차를 준하나로 가는 거야.
출연료는요?
출연료는 뭘 준다고 그러고 이제 안 주면 되지. 어떤 분은 방송이 언제 재개되나요? 사월 일일 날 만우절에 재개됩니다. 구독하란 말이야! 보급형 이승철이니까 명수 형이 감미로운 노래 한 번 더. 이거는 이제 내 스튜디오가 있으니까 봄에 관한 노래 하나 만들면 되고, 이거 어려운 거 없고. 무인도 가서 명수, 명수 새끼 하기. 아, 이 나이에 무인도 가기가 좀. 망해버린 거성쇼 부활하기. 나는 이제 으, 음악과 관련된 쇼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내, 내 녹음실에서 우리 팀이 있어요.
음악쇼요?
Gpark, Gpark 스튜디오 팀이. 그 노래 부르고 술 먹고 뭐 그런 얘기 재밌지 않을까? 카메라는 세, 세 대로 줄여야 돼. 세 대밖에 없구나. <laughs> 그리고 동네 반바퀴는 한번 해보고 싶은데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. 거기 거기 그 저 종로에 그 기와집 많은 데 있잖아.
아, 좋죠.
북촌. 북촌 그쪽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돌고 싶고, 거기 김경진이가 하는 냉면집이 있거든. 한 번도 간다 그러고 안 갔어. 동네 반바퀴 말고 동네 사분의 일 바퀴 이런 걸로 바꾸자.
왜요?
동네가 작을 수도 있잖아. 서래마을 편 한번 한번 하면 되겠다. 서래마을. 서래마을에 내가 살았었으니까. 아, 그러네. 초콜릿 진짜 우리나라 제일 예쁘게 만든 데 있는데. 내가 하나씩 사줄게.
어, 더 있어요.
아, 포기해. 김재영님이 오토바이 타고 여행이나 가십시오. 다다다다다다 하고. 아니, 면허증 있으니까. 옛날에 저기 노홍철이하고 비가 했던 거 뭐야?
먹고 털고.
어, 그거를 좀 약간 좀 패러디 해가지고 나도 오토바이 탈 줄 아니까. 우리 매니저도 면허증 있으니까.
출연 안 하시잖아요.
맨, 아, 그 헬멧 쓰고 하면 누군 줄 알아. 일일 분식집 배달을 오토바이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. 최고의 오토바이 타고 배달을 가는 거야. 아다다다다다다다 하고 가요. 꽁트, 내 꽁트 이제 잘하긴 하는데, 이 꽁트도 이쪽에서 잘 받아줘야지. 안 받아주면 나 혼자 하면 이상하게 돼요.
삼, 칠, 이, 일, 삼.
가격에. 케이티 스타들이랑 만나보라고. 친구들. 내 친구가 차승원, 황정민, 강호동, 이병헌.
오.
아, 그래. 연락은 안 해. 아, 건강검진 아직 못 받았네. 건강검진 받으면은 할명수 마지막 회일 수도 있어. 몸이 안 좋아서. 나도 불안불안해. 내 안 쓰는 물건 당근마켓. 그렇지 않아도 야, 얼마 전에 내 노, 녹음실 소, 소파도 당근마켓 샀어. 난 진짜 많이 이용해.
또 뭐 사셨어요?
소파. 소파.
그리고요?
소파. 명중만은 사진 잘 찍으니까. 근데 사진은 어차피 모델이 좋으면 다 잘 나와. 사진 좀 그만 찍으면 좋겠어요, 에스에이치님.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었는데 사진을 좀 찍어달라는 얘기가 별로 많지는 않네. 사진을, 사진을 그만 좀 찍으라는 얘기는 있어요, 여기. 내 옷장. 아, 옷장은 보여주기가 좀 너무 프라이빗, 프라이버시가 있어가지고 룩북이 보여.
월화수목금토일 패션 보여주거나.
그건 할 수 있어, 내, 내 옷으로.
뷰티.
네, 메이크업.
아, 내가 얼굴 관리 어떻게 하냐고?
그거 말고
레이저 받는데 가서 레이저 받, 받는 거 보, 보여줄까? 구독하란 말이야!
이제 백만이 코앞이잖아요.
백만 뭐 공약 같은 거 하나 해야 될 거 아니야?
네, 공약 하나.
가비하고 리정하고 셋이 혼성 댄스 그룹 해가지고 가비, 리정, 박명수, 가리수. 안녕하세요. 우리는 가리수예요. 가리가리 스스, 가리가리, 가리가리. 우리 깨스 여러분들은 어떤 걸 공약을 했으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올려주시면 제가 그중에 하나를 반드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블랙버스트급으로. Is this a review for season two? Yeah, yeah. This is a season two. Okay? 감사합니다. 구독하란 말이야. 감사합니다. 뭐해 지금? 구독해!